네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고, 이산 확률 변수 y를, 자, y는 x가 영 또는 일의 값을 가지는 경우는 그냥 x 그대로 하고요. x가 이 이상의 값을 가지는 경우는 그냥 이로 한다. 네, y의 평균을 구하라. 자, 이산 확률 변수 평균 구하는 문제입니다. 확률 분포 표를 그릴 건데요. 일단 이게 x하고 상관이 있죠. 자, x를 먼저 볼게요. 이렇게. 자, x, 그 다음에 여기 확률, x가 되는 확률이고요. 여기에 이제 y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가 될 수 있는 게요. 동전의 앞면이니까 네 개 던지면 영부터 사까지가 나오겠네요. 영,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있고요. 자, 확률은 자, 일단 영일 때 확률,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자, 네 번 던졌고요. 자, 네 번 중에 한 영 번 나온 거 사 씨 영에 동전이니까 앞면도 이분의 일이고 뒷면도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에 네 제곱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어차피 이건 다 십육분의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거 사 씨 영은 일이니까 일, 십육분의 일. 그러니까 한 번 나올 확률은 요것만 사 씨 일로 바뀌면 되겠죠. 이분의 일이죠. 십육분의 사 이렇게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구할 수 있는데요. y를 보니까 영 또는 일인 경우는 그대로 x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은데 그 다음에 이, 삼, 사인 경우는 무조건 그냥 이, 이가 된다 그랬죠. 다 이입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를요. 어차피 이 똑같으니까 확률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 묶어서, 자, 요거 이인 경우 그냥 칸을 이렇게 지우고, 자, y만 본다고 치면, 자, y만 본다고 치면 그냥 이렇게 돼서 이일 확률이 일에서 요거 두 개 빼주면 됩니다. 십육분의, 그러니까 일, 십육에서 오 빼주면은 십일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표를 보고 평균을 계산하면 돼요. 평균은 요 확률 변수와 확률을 곱한 다음에 더하면 되겠죠. 영 곱하기 이거는 영이고, 자, 일 곱하면은 십육분의 사 더하기, 그래서 이와 일 곱하면 십육분의 이십이. 그럼 답은 십육분의 이십육이 되겠네요. 약분하면, 이로 약분하면 팔분의 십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